IMF 한국, 고령화, 국가부채 급증 우려, 장기 재정개혁 권고. 국제통화기금 IMF가 한국 경제에 대해 경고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IMF는 한국의 급속한 고령화와 가파르게 상승하는 국가부채를 지적하며 장기적인 재정개혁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IMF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한국이 향후 3년에서 5년 이상의 중장기적인 재정계획을 수립해야 한다며 국가부채와 재정적자 등의 구체적 목표를 설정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현재 정부는 임기 5년간 약 500조 원의 국가부채 증가를 예상하고 있으며 2029년까지 국가부채가 약 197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역대 정부 중 가장 빠른 증가 속도로 분석됩니다. 정부는 다른 선진국들도 GDP 대비 국가부채 비율이 100%를 넘었으며 충분히 상환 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기축통화국이 아닌 한국의 상황이 다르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1997년 IMF 외환위기 당시 한국은 GDP 대비 마이너스 6.7%의 성장률을 기록했으며 대규모 실업과 기업 파산이 이어진 바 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IMF의 이번 경고를 신중히 검토해야 할 시점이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